자기 스스로한테나 내 집에 주는 선물로 사보자. 그러면 내 집의 어떤 운기도 그만큼 좋아지고 또 뭔가 모르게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음, 음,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 말씀 듣고 조금 덕을 어, 나눠주고 또 쌓아보자.
네. 네. 네.
이럴 때 가장 표현하기 쉬운 방법이기도 한 게 이제 선물이잖아요.
네, 선물이죠.
어떤 선물을 <laughs> 하면은 뭐 25년, 아, 그쵸.
선물은 다 좋지 않아요?
선물은 다 좋죠. 네.
근데 이 을사년이라는 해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조금 다른 뱀띠 해운과 다르게 삭막할 수 있어요.
음. 아, 네네네.
삭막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지만 개화의 시기이기도 해요. 바뀌는 시기, 뭔가 생각을 바뀌고 내 환경이 바뀌는 시기이기도 해요.
아,
그래서 저는 책,
오,
또 꽃, 왜냐?
오,
외롭거든요. 외로운 해이기도 해요. 그래서 조금 그 외로움을 덜기 위해서 꽃이나 조금 어떻게 보면 액세서리 같은 거를 선물을 하자.
음,
그 다음에 또 을사년 뱀의 해운 자체가 학문에 대해서 갈망하는 게 많고 학문에 대해서 끝까지 못 이룬 해이기도 해요.
음, 음, 음,
을사생들이 어떻게 보면 학문에 목이 마르는 사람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이 있고 공부하시는 분이 있고 또 뭔가 뭐 우리가 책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다면 책을 선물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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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받는 분도 기분이 좋고 또 주시는 입장에서도 내 어떤 학문의 나쁜 것들, 운의 막힘들이 소통이 원활해진다.
음, 어,
그래서 줘서 기분이 좋고 오래 보관할 수 있고 책이라는 거는.
음, 음,
근데 꽃은 또 반대잖아요. 순간이지만, 그렇지만 순간 스파크가 일어날 수 있는 게 또 이 꽃의 화려함이고 또 화사함이고 을신년스럽다 했잖아요.
음, 아, 음, 네,
을사년이. 그래서 그거를 기운의 운기를 바꾸는 형국으로 꽃이나 선물도 선물이지만 우리가 새해에는 그래도 꽃이 귀하다 하지만 요즘은 하우스 꽃 재배도 많잖아요.
음,
그래서 꽃이 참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집에 일단은 내 집에 내한테 주는 선물로 내 집터에 꽃 화분이라든지 꽃병이라든지 꽃을 꼽아 놓는 그런 내한테 주는 내 집의 터의 운기의 선물로 꽃을 한번 해보자.
아, 음, 음, 아,
그리고 사고 싶은 책이 있으면 자기 스스로한테나 내 집에 주는 선물로 책을 사보자.
음, 음,
그러면 내 집의 어떤 운기도 그만큼 좋아지고 또 뭔가 모르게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는 한 해가 될 수 있다.
음, 음, 음. 책이 딱 그 좋은 느낌인 게 이번에 그 우리나라에서 노벨문학상 수상자 나왔잖아요.
네. 아, 네네네네네.
네, 한강 작가님.
한강이라는 분요. 네.
뭐 그런 것처럼 이제 또 서점에 가면 네, 네,
네. 그거랑 또 연관이 될 수 있는, 그분의 좋은 기운으로 내 집에 내한테 주는 선물.
네, 네. 서점에도 또 인기도 많았고 온라인에서도 요즘 접근이 쉬우니까.
네, 네. 네. 그리고 또 그런 분들의 책을 사는 것도 내가 운을 또 나눌 수 있는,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오, 오.
네.
꽃은 우리 또 시청자분들이 또 어머님들이 많으시니까 가정을 또 책임지시는.
네. 그리고 남자분들도 요즘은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남자분들도 요즘은 화려하게 입는 거 색깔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특히나 을사년 내년 2025년은 특히 더 그러셔야 돼요.
음,
그래서 을신년스럽다, 을사년스럽다 소리를 정반대의 기운으로 가야 돼요.
음. 또 우리 아버님들이 꽃을 사들고 집에 들어가면 삭막했던
특히나 가정의 환경도 너무 분위기도 좋아지죠.
네, 을씨년스러운 가정이 <laughs> 꽃으로 피어나지 않을까.
아, 네네네. 아, 너무 어거지는 아니죠? <laughs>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말씀해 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될 것 같긴 한데 무속적으로 해볼 만한 건 없을까요?
그 말씀하니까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제가 제일 먼저 일어났어요.
네. 음, 음,
집에서. 그게 새벽 6시쯤 됐어요.
음, 음, 네,
동트기 전이잖아요. 지금 한참 차울 때니까, 추울 때니까. 근데 뭔가 빛을 발하고 나쁜 게 걷히고 밝은 빛이 들어오는 느낌에서 제가 그냥 눈앞에 생수병이 보이더라고요.
음, 음, 네,
거기에 물을 받았어요.
네,
첫물이죠. 수돗물이라 하더라도 저희 집에서 트는 첫물이잖아요.
네, 네, 음,
흐르는 물. 그 물을 받아서 바깥으로 이렇게 사방으로 뿌리되 약간 공중에 하늘을 대고 뿌렸어요.
음,
좋은 운기로 이번 한 달 보내게 해주세요. 오늘 보내게 해주세요.
음, 음,
1년을 보내게 해주세요. 하는 염원으로. 왜 이 물이라는 건 정수잖아요.
네, 네,
맑은 물이잖아요. 옛날 할머니들이 정수를 떠놓고 첫 정수를 받아서 그냥 집터에서 또 장독간에서 가까운 뭐 미륵 앞에서 염원을 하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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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부처님한테 비는 것도 아니고 하느님한테 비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의 집터에 대한 염원이잖아요.
음,
우리 가정에 대한.
음, 네.
그래서 근데 그 물 한 그릇이 아무것도 아닌데 그냥 내 마음이 개운하더라고요.
음, 음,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그 맑은 정수로 씻어내는 운기로 가는 거예요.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